자, 이번 시간 등록의 결격 사유 볼 것인데 이거는 사유만 시험에 나와요. 그래서 전체적인 사유 외우고 들어가면 큰 문제 없이 해결이 될 것입니다. 사유가 좀 상당히 많죠, 여러분. 그 뭐 48부터 뭐 쭉 있네요. 하여튼 뭐 이번 오늘까지는 여러분이 그 문제집을 통해서 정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부터는 저도 노트를 좀 준비해가지고 진행하도록 합시다. 일단 노트 좀 보시면 좋아요. 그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서브노트를 다 안 받으세요. 서브노트가 아마 업로드 돼 있을 거예요. 하고 주택임대차 보호법, 상가건물임대차 보호법이 일부 바뀌었지만 그거는 뭐 그때 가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되고, 어차피 만약 일찍 보고 싶다면 이 법령정보센터 법제처죠. 법제처에서 업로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서브노트에서 필요한 부분을 발췌하여 여러분이 자꾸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48페이지인가요? 자, 보도록 하죠. 48 맞죠? 예. 이건 수업 한 번만 합시다. 등록의 결격사유예요. 자, 이 사유란 글자가 있죠. 이 사유가 들어가게 되면 이건 일을 못해요. 사유에서 벗어나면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상당히 중요한 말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 권한, 이 원인을 해결해 보자라는 거예요. 결과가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이 이 원인을 꼭 해보자 하는 문제가 어떤 문제냐면 이게 있어요. 예를 들어 자격 취소가 됐습니다. 예를 들어 16년 4월 6일 날 됐어요. 그리고 이로 인해서 등록 취소가 또 됐어요. 언제 할까요? 16년 한 5월 4일? 뭐 됐다 합시다. 그럼 언제 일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 원인만 극복을 하면 돼요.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요 원인 날짜를 대해서 19년 4월 6일 되면 일을 할 수가 있어요. 보조원으로. 결과적으로 그 뒤에 걸 기준하지 않는다 하는 걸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결격 사유에서 여러분이 기억할 것은 이것이에요. 누구든지 전부 다 이 속에 들어가면 안 된다 하는 걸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부터 하나씩 볼게요. 일단 우리가 기억할 것은 미성년자가 있죠. 미성년자는 언제 일할 수 있습니까? 만 19세 이상이죠. 흰색으로 그냥 다 합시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무리 부모 동의를 받거나 성년 의제에 의해서 결혼하더라도 의미가 없어요. 여기서 놓치면 안 될 것이 성년 의제 설하는 것은 당사자가 좋아가 결혼하는 겁니다. 그건 그들의 어떤 사법적 요소이지만 이건 어떤 공법적 성격을 띈 이 여기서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만 19세 이상만 가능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 금치산자 한정 그 치산자로 명칭이 바뀌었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 과거 명칭으로 좀 해드릴까요? 지금 책의 일부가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하고 또 고치기 드릴게요. 그리고 피한정 후견인, 그리고 피한정 후견인 말고 하나 더 있죠. 그것은 전부 다 여러분이 취소 승고를 바르면 가능합니다. 꼭 생각나면 맞춰 드릴게요. 뭐 중요하진 않으니까 여러분 노트 다 있잖아요. 취소 승고 바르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파산 선고 받고 미복권자, 파산 선고 받고 미복권자는 복권 선고를 바르면 되죠.
좀 날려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 이거는 이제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크게 중요하지 않지만 지금부터 하는 것이 좀 중요해요. 지금부터 하는 게 중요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이 대한민국 모든 법에서 금고 또는 징역, 이 금고 또는 징역을 받는데 여기서 우리가 징역할 때 집행유예를 포함시키고 선고유예는 포함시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걸 먼저 기억하고요. 두 번째는 대한민국 모든 법이란 거예요. 하되 이게 시중에 모의고사 문제집을 보면 뭐 2분의 1 형량을 하면 나온다 이런 말도 나오는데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1회부터 26개 맞죠? 치면서 그런 문제가 나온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말에 현혹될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그 3년 선고를 받았다. 그러면 선고형을 살고 만기 석방이 돼야겠죠. 그래서 이 만기 석방이 되면요. 만기형이라고 적을게요. 만기형이 되면 이걸로 3년을 돼야 돼요. 그리고 가석방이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할 게 있어요. 가석방의 경우는요. 잔형기 더하기 잔형기 더하기 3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할 게 이거예요. 가, 자, 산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석방 더하기 잔형기가 만기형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집행유예죠. 집행유예는 유예기간만 계산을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 징역 3년의 유예기간 5년 가면 5년을 버티시면 되고요. 이건 이제 유예기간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선고유예는 즉시예요. 이건 즉시입니다. 여러분 시험에 기억할 거예요. 즉시가 잘 나와요. 즉시가 우리가 세 가지가 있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일단 그리고 면제가 나오면 우리가 특별 사면이죠. 어떤 사유일로부터 3년인데 그것이 특별 사면인가 일반 사면인가를 기억을 해줘야 돼요. 요건 사면에 대해서는 두 가지만 합시다. 시험용이니까 시험에 맞춰서 얘기해요. 특별 사면이 있고 일반 사면이 있습니다. 요게 3년이고요. 사유일로부터 면제 사유일로부터 3년이죠. 하지만 일반 사면은 그냥 즉시예요. 즉시. 자, 두 개 찾았어요. 자, 그리고 이제 공인중개사법 이 법이죠. 자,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이건 이 법이고 이건 모든 법이에요. 그래서 이거 비교 문제가 잘 나온다 이거죠. 이 법에 의하여 자격취소 3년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기억할 건 자격취소 3년만 시험도 못 치고 일도 못한다 기억을 해주시고요. 결과 이걸 제외하고 나머지는 시험은 칠 수 있지만 일을 못할 뿐입니다. 그래서 이건 시험도 못 치고 일도 못한다. 그리고 또 기억할 것이 자격정지죠. 이 자격정지에 있어서는 여러분이 기억할 건 최대 6개월이에요. 6개월. 그래서 6개월 범위 안에서 일을 못할 뿐이고요. 그리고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등록 취소. 등록 취소에 있어서 기억할 것은 폐업 기간을 포함하여 폐업기간을 포함해서 3년이에요. 폐업기간. 그래서 여러분이 폐업이 2년이면 1년만 지나면 되지만 얘가 3년이면 없어요. 이거 시험이 잘 나옵니다. 그리고 업무정지. 업무정지는 정지기간 최대 6개월입니다. 6개월 지나면 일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법인의 사원 임원, 사유 발생 당시 이거 문제로 있으니까 그때 가서 하도록 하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 법에 의하여 벌금인데요. 과거에는 그냥 벌금 받으면 3년간 일을 못했어요. 자, 근데 지금은 벌금 얼마 300만 원 이상이라는 걸 기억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법인 사원 임원이 들어가면 안 되죠. 앞서 얘기했는 것처럼. 이런 사유들만 문제가 지금까지 나왔지 그 내용들이 나온 적은 없어요. 그래서 그거 중심적으로 이건 바로바로 치고 들어갑시다. 옳지 않은 거 봐요.
1번 개공이 징역 집행유예 선고받으면 유예기간 경과할 때까지 중개업 종사할 수 없다. 올바른 말이고요. 2번 법인의 임원 또는 사원 중 결격사유 해당하게 될 경우 2월 이내 해소하지 않으면 등록관청 법원의 등록 취소해야 한다. 자, 2번 문제 꾸준히 나오는데요. 일단 여러분이 모두가 여기 결격사유 들어가면 안 된다 했지 않습니까? 법인의 사원 임원이 들어가게 되면 2월 이내 해소를 해야 돼요. 해소하지 않으면 절취가 되고요. 만약에 중개보조원을 비롯하여 소속 공인중개사가 돼버리면 어떻게 될까? 업무정지 사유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돼요. 다시 합시다. 법인의 사원 임원은 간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2월 이내 해소 못하면 절취고요. 소공보조원이 못하게 되면 2월 이내 업무정지다. 구별하셔야 돼요. 자, 3번. 개공이 업무정지 처분을 받고 폐업 신고한 경우 그 업무정지 기간이 경과할 때까지 다시 등록할 수 없으나 다른 개공의 고용인 될 수 있다. 아니라고 했죠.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여기 있는 분들은 다른 데 일을 못해요. 4번. 소공은 자기정지 처분 받은 경우 그 기간 중에 등록 결격 사유에 해당한다. 맞습니다. 그 정지 기간 중에는 우리가 다 결격 사유에 들어가죠. 5번. 개공은 이 법을 위반하여 벌금 선고받을 경우 등록관청은 등록을 취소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수정하세요. 이 법을 위반하여 그냥 벌금이라고 하면 안 되고요. 300만 원 이상의 벌금이라고 수정해 주셔야 돼요. 300만 원 이상 넣어주시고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 결격 사유에 들어가면요. 자, 요거 일단 요거 얘기합시다. 5번 좀 수정하고요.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결격 사유에 들어가잖아요. 들어가게 되면 두 가지예요. 원칙과 예외인데요. 원칙은 절대적 등록 취소입니다. 방금 했던 거 이거예요. 자격 취소가 되면 절취가 돼버린 거 맞아요. 하지만 원칙이 있으면 예외가 있죠. 절취 아니다. 자, 이제 제가 파란색으로 표기를 좀 할게요. 자, 이쪽 한번 보세요. 미성년자는 처음부터 나이가 어려가 등록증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미성년자가 등록 취소된다. 이 말은 있을 수가 없다고요. 요거 하나 잡았고요. 두 번째 할 얘기는 이쪽입니다. 자격 정지는 소속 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합니다. 소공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소공 등록 취소라는 말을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세 번째 등록 취소입니다. 등록증이 하나이기 때문에 등록 취소되고 또 등록 취소다. 이 말은 없어요. 마지막으로 업무정지. 업무정지와 등록 취소는 병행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미성년자 자격정지 중에 일을 하는 경우 그리고 업무정지와 등록취소 이런 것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5번에서 주의할 것은 그것입니다. 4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300만 원 이상 벌금 받으면 등록 취소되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이 네 가지는 그냥 결격사유일 뿐이죠. 자, 2번 틀린 겁니다. 1번 등록관청은 개공 등이 등록의 결격사유 여부에 해당한지 확인하기 위해 관계기관 조사 가능하고요.
2번 내국인에 한해서 조회할 수 있어요. 외국인은 아닙니다. 외국인은 들고 와야 돼요. 2번 공인중개사법에 규정된 죄와 다른 죄의 경화법 대하여 벌금형 선고할 경우 이를 분리 선고한다. 왜? 우리 이 법의 규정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번 등록의 결격사유에 해당할 경우 개공 등은 중개업 종사할 수 없는 거 맞고요. 4번이 잘못됐대요. 자, 4번 문제 우리 잘 나옵니다. 밑줄 하나만 좀 부탁해요. 업무정지 처분 발언 개공이 법인의 업무정지 처분 당시의 사원 또는 임원이었던 자로서 당해 개공의 업무정지 기간이 경과되지 않은 자 등록 결격사유에 해당한다라고 돼 있죠. 여기서 처분 당시 밑줄 하시고요. 그 밑에 해설에 사유 발생 당시 밑줄 하세요. 사유 발생이 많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이 과거 요거 좀 옛날 얘기 좀 합시다. 법인이 있었어요. 법인. 자, 사원 임원이 있었어요. 날렸을게요. 이들이 사고를 쳤습니다. 사고를 쳤는데 이 사고가 결격 사유 들어갈 사유다라고 가정합시다. 그래서 이 사람이 사고를 치면 <clears throat> 그분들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까? 도망을 갑니까? 도주를 해버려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조사가 들어가니까 이들은 없어졌어요. 어디 가서 없다고. 없는 상태에서 조사가 들어오니까 남아있는 식구들이 처벌받는 이런 꼴이 돼버렸습니다. 그 당시 법은 처분 당시라고 돼 있었어요. 처분 당시. 야, 이거 문제된다. 어떻게 사고 친 사람은 그대로 있고 주변 사람이 다칠까? 그래서 법을 어떻게 바꿨냐 하면 이걸 없애고 사유 발생 당시로 말을 바꿔버렸어요. 그러면 원인을 대버리죠. 원인. 그러면 어디에 가더라도 얘들한테 처벌을 할 수 있고 남아있는 식구는 괜찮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이 법이 바뀌고 난 이후 연속하여 2회가 나왔어요. 2회. 그래서 처분 당시와 밑에 해설의 사유 발생 당시 구별을 해주시고요. 5번. 이 법의 위반 300만 원 이상 벌금 선고받으면 3년이 경과되지 않은 자 결격사유에 해당하는 거 맞습니다. 자, 이제 3번 문제 볼까요? 등록의 옳은 것입니다. 1번. 등록의 결격사유 등에 해당하는 자는 중개사무소 등록은 할 수 없지만 소공과 보조는 할 수 있다. 아니에요. 결격사유 등은 모두가 못합니다. 2번. 개공이 금고 이상형의 집행유예 발아 등록이 취소된 경우 등록 취소된 날로부터 3년간 결격사유에 해당한다 했는데 집행유예 발아 등록 취소. 자, 원인이 뭐예요? 집행유예죠. 결과 뭡니까? 등록 취소죠. 그러면 원인 집행유예만 계산해 주면 돼요. 뒤에 결과인 등록 취소는 관심이 없습니다. 3번. 중개법인의 임원이 결격사유에 해당할 경우 사유 발생일로부터 2월 이내 사유 해소하지 않으면 등록 취소되는 거 맞죠? 법인의 사원 임원은 등록 취소고요. 소공과 보조원은 업무정지. 자, 4번 나오네요. 고인의 소공과 보조원 안 하면 두 번째 줄 끝에 등록 취소될 수 있다. 업무정지라고요. 4번 틀렸고요. 5번 결격 사유에 있는 자는 자격시험에 응시하여 자격 취득할 수 없다 했는데 아니에요. 얘만 시험 못 치고 일도 못하지만 나머지는 시험을 쳐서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답 3번이고요.
2번 다시 봐요. 2번 틀렸네요. 제가 덜 읽었네요. 집행유예를 받아 등록 취소된 경우 등록이 취소된 날로부터 3년간 결격사유 앞에 것만 계산해 주면 돼요. 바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요 앞에 것만 해주면 되고요. 자, 4번 문제 옳은 거 볼까요? 1번. 결격사유는 등록의 효력 소멸 요건은 아니므로 개공에 결격사유에 해당하더라도 등록 취소 받기 전에는 무등록 개공인을 할 수 없다. 이게 올바른 말 맞습니다. 뭐냐면 결격사유는 취소 사유일 뿐이에요. 그 말은요. 우리가 취소 사유가 있고 청문이 있고요. 취소가 있고 반납이잖아요. 이건 어디까지 사유이기 때문에 확정되기 전까지는 어떻게 유효하다. 그 말을 하고 있어요. 2번. 등록이 취소된 자는 결격사유에 해당하며 공인중개사격도 취득할 수 없다. 취득하면 돼요. 3번. 재등록 개공에 대하여 폐업 신고 전에 위반 행위 이유로 등록이 취소된 경우 취소 처분 3년이 경과하여 결격사유 벗어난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조금 뒤에 가서 다시 합시다. 왜냐하면 이건 폐업 신고 포함해서 3년이거든요. 그래서 폐업 신고 전에 위반 행위 어떤 하나를 기준으로 3년이 아니라고요. 요게 2년이면 1년, 1년이면 2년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뒷부분에 가게 되면 행정처분에 가시게 되면 승계 문제가 있어요. 거기서 하면 더 쉽습니다. 이거. 자, 4번. 법인의 임원 중 중개 업무 담당하지 않은 임원은 이 법에 의한 결격사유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 아니에요. 금의 비결, 금지행위, 연수교육, 이중소속, 비밀준수는 모두가 다 적용돼요. 5번. 국가보안법 위반 5년간 자격정지. 자, 자격정지는 우리가 어디까지나 이 법이라고 했어요. 해당 사항 없이 일할 수 있습니다. 답 1번이고요. 자, 요거 어떤 문제인지 볼까요? 자, 기억 봐요. 선고유예는 즉시라고 해주면 되죠. 즉시가 세 가지입니다. 선고유예, 일반 사면, 그리고 타법의 벌금 하나 더 할까요? 타법의 벌금. 이렇게 세 가지 시험에 꾸준히 나와요. 2번. 징역 2년 집행유예. 집행유예만 계산해달라 했죠. 4년에 이건 연, 월, 1 있으면 월 1은 신경 쓰지 마세요. 연도에다 갖다 붙이세요. 따라서 2011년에 4년 다음에 2015년이 되겠죠. 디귿, 디귿. 개공이 2011년 4월 5일 잔여기 2년 남겨놓고 가스방. 그럼 가스방 더하기 잔여기, 그러니까 여러분 가스방 더하기 잔여기 더하기 3년. 가자선. 기억나죠? 그래서 일단 가스방 됐고 잔여기 2년, 거기 3년, 5년 더하면 됩니다. 2016년. 자, 리을. 개공 2011년 5월 6일 자기 취소받고 같은 해 8월 7일 등록 취소. 그럼 자기 취소만 기준하자. 미음. 개공이 2011년 9월 3일 주택법 위반 벌금 아니에요. 이 법의 벌금 받아야 3년이에요. 타법은 즉시예요. 그러면 답 1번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6번 문제 똑같은 것이죠. 똑같습니다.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자. 파산 선고받고 복권되지 않은 자 결격사유에 해당하죠. 2번 선고유예 나오면 즉시입니다. 즉시는 세 가지예요. 일반 사면 선고유예, 타법에 의한 벌금 세 가지고요. 3번 만 19세에 달하지 아니한 자 일 못하죠. 결격사유 해당이고요. 네 번째, 이 법을 위반 300만 원 이상 벌금 선고받고 3년 경과되지 아니한 자. 5번 금고 이상 실형 선고받고 집행이 종료되거나 면제된 날로부터 3년. 다 좋아요.
자, 7번 문제랑 5번 문제 똑같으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8번 볼까요? 결격사유에 해당하는 자, 즉 일 못하는 사람 찾는 거예요. 1번 폭행죄 6월에 집행유예 선고받고 선고유예 처분했다. 이건 일 바로 할 수 있죠. 일 바로 할 수 있는 사람 찾는 거 아닙니다. 결격사유 일 못하는 사람 찾는 거예요. 2번 소공 1개월 자기정지 처분받고 1개월 경과. 그럼 자기정지 기간 넘어갔죠? 3번 이 법 위하여 과태료 30만 원. 아니에요. 벌금을 따집니다. 4번 법정 대리인으로부터 중개업무 종사에 대한 동의를 받은 18세 미성년자. 미성년자 못해요. 아무리 부모 동의 받아도 무조건 만 19세 이상. 5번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부정행위자로 적발되어 아직 5년이 경과되지 않은 자. 자격시험은 3년만 지나면 가능해요. 답 4번이고요. 자, 9번 문제. 상당히 기네요. 자, 1번. 요거 해설 좀 고치죠. 그 기억의 미성년자 만 19세 이상입니다. 그 해설 좀 고치세요. 9번 해설. 자, 옳은 건 모두 몇 개인가 하나씩 볼까요? 미성년자 한정치산자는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아 중개업 영위할 수 있다. 아니에요. 미성년자는 때려 죽여도 무조건 19세 이상. 한정치산자, 금치산자 나오면 이거는 취소 선고예요. 아마 이름 바뀌어 있을 거예요. 2번 심신이 박약하거나 재산의 낭비로 자기나 가족 생활을 궁박할 염려가 있는 자. 이거는요. 금치산자 선고 조건입니다. 조건이에요. 아직까지 금치산자가 아니잖아요. 법원의 선고에서 조건이 된다고요. 이 사람 일할 수 있어요. 디귿. 결격사유 해당해서 틀렸어요. 디귿. 2002년 11월 1일 징역 1년 6월에 집행유예 3년. 3년만 계산하면 돼요. 그러면 2005년 11월 1일 이게 답이네요. 리을 2005년 8월 11일 금고 1년 선고유예 바르면 즉시 가능하죠. 미음 형법상 사기죄 100만원 벌금. 그럼 이 사람도 바로 일할 수 있고요. 비읍 부동산 중개업법에 의하여 2004년 5월 10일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취소를 당한 자는 2006년 5월 15일 결격사유 벗어납니다. 3년 돼야 됩니다. 2007년 5월 15일 해야 되죠. 시옷 업무정지 처분 발효 당시 개공의 법인의 임원이었던 자로서 당해 법인에 대한 업무정지 기간 중, 자, 앞서 말씀드렸지만 법인의 사원 2번 나오면 처분 당시가 아니고 사유 발생이라고 강조했어요. 사유 발생. 그래서 9번 한 개고요. 자, 10번 문제도 동일한데 올바른 것 볼까요? 1번 한정치산자는 공인중개사 될 수 없으나 보존될 수 있다. 아니에요. 둘 다 못합니다. 결격사유 들어가면. 2번 금고 이상의 선고유예 발하면 바로 할 수 있고요. 3번 공인중개사법 위반해 벌금 선고받고 3년이 경과된 자 개공에 될 수 있다. 일단 여러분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벌금 선고받는데 여기 300을 이야기합니다. 300 빠졌네요. 300만 원 이상의 벌금 선고받으면 3년 경과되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벌금형 앞에 300만 원 이상의 벌금 넣어주시고요. 4번 미성년자는 개공이 될 수 없으나 보존된 데 문제가 없다. 둘 다 못해요. 5번 파산 선고 받은 자는 어떠한 경우에도 공인중개사 될 수 없는 게 아니고 복권 선고 받으면 가능합니다. 답 3번이고요. 자, 11번 마지막 문제네요. 옳은 거 모두 몇 개인가 볼까요?
이거 앞서 했던 문제랑 통일한 것 같은데, 자, 볼까요? 1번. 소공은 자격정지 처분 받을 경우 3년간 결격사유에 해당한다. 자격정지 정지 기간 안에만 해주면 돼요. 2번. 업무정지 처분을 받은 개공의 법인의 업무정지 사유 발생 당시, 자, 사유 발생 당시 이거죠. 요게 올바른 말이고, 디귿. 공인중개사 자격이 취소되어 등록이 취소될 경우 등록 취소 후 3년이 경과하면 결격사유 벗어난다. 자, 요것도 맞네요. 2번 다시 한번 봐요. 그러면 2번. 업무정지 처분 받을 개공의 법인의 업무정지 사유 발생 당시 고용인이었던 자. 아, 뒤에가 틀렸네요. 자, 2번이 맞다고 있지 않습니까? 저도 함정에 들어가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법인의 사원 임원을 대상으로 고용인이었던 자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건 해당 사항 없고요. 니은 틀렸고요. 디귿 다시 봅시다. 공인중개사 자격이 취소되어 등록 취소되면 등록 취소 3년이 아니고 자격 취소 후 3년이죠. 그래서 니은 디귿 다 틀렸습니다. 급하게 불다 저도 함정에 빠졌어요. 리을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징역 2년의 집행유예 3년 선고받은 자 5년 경과하면 결격사유 벗어난다. 일단 유예기간만 벗어나면 할 수 있어요. 이게 답이고요. 미음 폐업 후 2년이 지난 후 재등록한 개공에 폐업 신고 전에 위반행위 이유로 등록 취소 1년 경과하면 결격사유 벗어난다. 일단 폐업 후 2년 지난 후 그리고 등록 취소 1년이죠. 잠깐만 이거 좀 볼까요, 여러분? 미음 조금 다시 봐요. 리을하고. 리을도 틀렸네요. 예. 리을도 잘못 읽었네요. 제가. 예, 실수가 많네요. 리을에서 집행유예 3년은 3년만 지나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제가 잘못 설명했던 거 하나씩 정리합시다. 니은에서는요, 고용인이다 해서 틀렸어요. 우리가 법인의 사원 임원. 뭐 제가 틀린 거 틀리다 바로 인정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디귿에 보면 자격 취소가 원인이죠. 원인이고 이로 인하여 등록 취소됐죠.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이것. 근데 등록 취소 후 3년 케이스 틀렸고요. 리을. 집행유예 3년인데 뒤에 5년이라고 됐네요. 그럼 집행유예 기간만 계산하면 되죠. 3년. 설명은 다 바르게 했습니다. 그럼 답은 미음 하나밖에 없어요. 미음. 폐업 기간이 2년이고 등록 취소 1년 해서 3년 되잖아요. 그래서 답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문제 뭐 짧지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풀어보시면 문제는 안 생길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 영업 관련 규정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짧지만 요 내용 여기서 마무리해야 돼요. 안 하면 또 번지니까. 수고하셨습니다.